이거 소속사 대표님 보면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옮겨.
진짜요?
스타일만 바꾸자. 내가 나, 나 와, 와서 하는 얘기가 기획사 바꿔, 노래 바꿔.
네. 네, 네. <laughs> 사실 이 방송을 저희 대표님이 잡아오신 건데 너무 후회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떡하지? 네. 아. <laughs> 어떡하지?
<laughs> 어.
아유 답답해. 아유 답답해. 참 많이 답답해. 가슴이 답답해. 내가 하는 하고자 하는데 의욕은 좋으나 주변에 여건이라든가 나를 좀 밀어, 밀어주고 돋아줄 사람, 이런 사람이 너무 없어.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 혼자 웃고는 있지만 자기 혼자 가슴을 치는 형국이라 혼자 진짜 발버둥 치고 몸, 몸서리를 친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자, 오늘 게스트 나와주세요. 들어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울식당을 들었다 놨다 할 가수 강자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놨다 내 맘 흔드는 미운 내 사랑. 놨다 들었다 놨다 얄미운 사랑. 들었다 놨다 내 맘 흔드는 미운 내 사랑. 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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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게 말아주세요.
우리 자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제가 처음 봤을 때 우리네 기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무당사주라 이, 이 소리야.
네.
근데 무당할 사람은 아니고, 근데 다만 본인 자체가 어찌 보면은 십 대 중반부터 내 꿈을 위해서 달려왔다.
음.
열여섯 살부터 내가 어찌됐든 뭐 어떠한 그런 내 방향성 이런 부분에 생각을 하고, 근데, 어, 근데 지금 이십 대는 나한테 없어.
네.
그때는 사실 저도 지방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뭐 연고도 아무것도 없고 이 꿈 하나만 보고 올라왔는데 그렇다고 서포트도 계속 이제 받기만 받으니까 너무 죄송하고 그러니까 그때는 아르바이트를 한 두세 개씩은 제가 뛰면서 연습생 활동까지 같이 했었고 근데 또 연습생이란 게 기약이 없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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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응, 응, 응. 어, 응. 그치, 그치.
데뷔에 대한.
응, 응.
그래서 정말 그때는 제가 폭식증에 진짜 걸렸어가지고 아예 바깥을 아예 안 나가고 엄청 고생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스물여섯, 일곱이겠죠?
네네.
그때부터 뭔가 활동이 시작됐지만 내가 여- 노력한 거에 비해서 어때? 내가 뭐 빵 터지거나 빵 터지는 게 쉽지만은 않아, 연예계 생활이.
네네.
근데 그래도 뭔가 내가 노력하고 욕심만큼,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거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욕심만큼 뭔가 조금 미비하게라도 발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 강자민 씨가 느꼈을 때는 제자리 걸음이야.
어, 어떡해.
어? 그때는 진짜 앞만 보고 내 열정을 막 불살랐거든.
네네.
그러니까 장작이 탈 만큼 타, 타면 어떻게 쟤밖에 안 남잖아.
네네.
지금 기운이 쟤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어, 어떡해.
근데, 근데 지금도 똑같아. 내가 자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말아야 될까? 여기를 있어야 되나? 아니, 근데 내가 여태까지 나를 밀어준 거, 서포터 해준 거에 대해서 성이 안 차기 때문에 바꾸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많아.
음. 음. 아니, 여기 누가 연락 주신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제가 회사가 계약이 올해까지거든요.
아, 그래요. 응.
네, 그래서 지금 고민이 <laughs> 너무 많아요, 정말.
응. 근데 이거 소속사 대표님 보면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옮겨.
진짜요?
응.
사실 이 방송을 저희 대표님이 잡아오신 건데 너무 후회하시는 거 아니야?
예. 어떡하지?
어.
자리는 옮기시는 게 맞아요. 미안한데. 어, 대표님 미안해요.
어... <laughs> 데뷔만 하면은 뭔가 쫙 펼쳐질 줄 알았는데 막상 데뷔는 진짜 늦은 나이지만 했는데 뭔가 결과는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나이까지 아직도 제가 밥벌이를 못해서 아직도 저희 부모님한테 지금 손을 벌리는 입장이라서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뵙고 차라리 이걸 그만두고 새로운 직업을 찾아야 되나 그것도 너무 고민이고 이 나이에 그래도 밥은 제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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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오게 됐는데.
어. 자민 씨를 봤을 때는 올해까지, 내년, 그러니까 상반기까지는 뭔가 이렇게 좀 막 본인이 몸서리를 치고 몸부림을 쳐도 뭐가 이렇게 답이 안 보이는 듯이 해.
네,
근데 상반기 지나고 나서 하반기 부분부터 어떠한 내 그런 인맥, 연줄 뭐 이런 데부터 아름아름 소식이 오고 연락이 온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
네,
어?
음, 네.
그래서 결론은 소속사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어쩌지? 이거 <laughs> 계약 기간이 언제까지?
네, 진짜 오래까지.
딱 십이월 달까지?
네, 네.
그럼 십이월 지나서 내야 되나 이거?
<laughs> 근데 어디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 아, 저는 너무 궁금한 게 티비 같은 데서 보면은 계시면은 뭐 여기서 뭐 얘기해 준다고 아니면 아, 안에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얘기해요. 예. 그랬으면 좋겠다 내가. 나도, 나도 누가 쑥 들어서 어? 이러고 <laughs> 했으면 좋겠다. 그냥 느껴지는 기운을 읽, 읽는 거야.
아, 어, 어,
읽고 얘기하는 거야. 스쳐가는 기억이라 해야 되나?
어, 어.
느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분이신지 남자, 뭐 동자인지 뭐 이런 거 있어요?
그게 왜 궁금한데?
아, <laughs> 음,
<laughs> 어떤 때는 우리 애기씨들이 와서 봐줄 때도 있고, 뭐 할아버지가 와서 봐주실 때도 있고, 할머니가 와실, 왔을 때 봐줄 때가 있고, 다 틀려.
진짜요?
근데 일반인이 그걸 알 필요가 뭐가 있어.
네네. 아, <laughs> 너무 궁금해.
그치? 어. 근데 그분이 왕래를 하고 소통을 해주셔서 이렇게 점사를 보는 거지.
아, 네. 오,
어? 또 어떠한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좀 음악 컨셉이라고 해야 되죠?
네네.
컨셉을 조금 본인이 조금 바꿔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제 나이, 제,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에서는 이게 어울린다고 해서 이걸 시작을 했는데 막상 행사장에 가면은 어르신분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이 노래가 <laughs> 맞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쭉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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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하게 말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좀 변화를 줬을 때 그 강자민이란 이름이 더 도드라질 거예요.
음, 음.
본인이 원래는 성깔이고요, 와일드한 사람인데 귀여운 짓거리 하려니까 어떻게 속이 터지지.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스타일만 바꾸자. 내가 나, 나 와, 와서 하는 얘기야.
네네.
기획사 바꿔, 노래 바꿔.
네네.
<laughs> 어떡하지?
나이도 나이인지라 결혼에 대해서도 제가 궁금해가지고 언제 결혼을 하면 좋을지 뭐 누가 나타나 언제쯤 <laughs> 나타나고 언제 결혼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거라도.
음. 음, 음, 음. 알겠어요. 우리 자매 씨 같은 경우는 서른일곱이라는 나이를 봤을 때 본인의 어떠한 기운 자체가 남자의 운이 들어와 있긴 해요.
네. 네.
근데 음, 좀 많이 늦죠.
서른일곱이에요? 네.
그러니까 서른일곱에는 그 기운이 들어와 있지만 본인 자체가 좀 제발 본인 있잖아.
네.
남자분은 더럽게 없어.
어머.
어? 들어올 때 한 명이 들어오는 게 아닌 걸로 봐. 여러 사람이 들어오는 걸로 보이거든.
진짜요? 일도 없네.
아, 그 나이가 돼서.
아, 서른일곱이에요?
어, 어.
여러 명이요?
근데 그때 잘 컨택을 했으면 좋겠어. 아시겠지? 자, 우리 자민 씨 올해, 올해 마지막 이제 뭐 시- 올해.
네네. 내년, 내년 걸로 하면 안 돼요?
아, 일단 뽑아봐. <laughs> 올해 거 다섯 개 중에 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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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어쨌든 <laughs> 밖에 없네.
왜 노란색이 뭔데요?
이런 조상의 기운을 많이 받는다든가 이런 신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우리 무당으로 치면 대신 할머니 뭐 이런 거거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기운이 아직은 좀 미비해.
네.
어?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 거 뽑았잖아.
네네. 아, 제발.
이십삼 년, 이십삼 년 거를 뽑는데 요번에는 양손으로 두 개를 잡으세요.
네네. 네.
가보세요. 아, 내가, 내가 떨리네. 잘 나와야 되는데. <laughs>
제발.
아, 왔잖아. 문은 열리니까, 어?
어, 네네.
근데 좀 바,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 기운 자체가.
어, 이게 바꿔야, 바꾸면 잘 된다는 그거예요?
응, 응, 응. 바꾸고 나야지 지금 운기에서 봤을 때 내년 상반기 지나고 나서 하반기에는 기운이 괜찮으니까 문은 열렸는데 문을 제대로 못 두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게 좀 본인한테는 마이너스야.
네, 네. 어, 네, 네. 어, 네.
지금까지는 뭐 본인 딴에는 암흑기라고 하지만 이것도 내 삶에 살아가는 지혜, 내 여태까지 더 앞으로 삼십 대, 사십 대를 갔을 때 더 힘든 일이 오더라도 이게 발판이 돼서 내가 더 단단하고 강할, 강해질 수 있는 사람이거든.
음,
응? 지금은 아까 타, 타, 탄 재처럼 기운이 없지만 다시 또 불씨를 일으켰을 때 타오르기 시작하면 열정적으로 불씨를 태우는 사람이거든.
네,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운 내세요.
네.
아시겠죠?
아무래도 무대에 서는 게 제일 행복하고 또 방송 나가는 게 제일 행복하고 음.
그쵸? 응,
일을 하는 게 이렇게 행복하다고는 <laughs> 원래 제가 약간 게으른 편이기도 했거든요.
응, 응.
왜냐면 일을 어렸을 때부터 맨날 연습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잘 안 되고 이렇게 하면서 뭔가 무기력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치. 응.
그랬는데 코로나가 또 생기면서 네, 더 사실은 더 바닥이 치달았으면 치달았지.
더. 그치.
근데 요새는 행사 하나 잡히면 그게 진짜 뭔가 행복하고 또 무대 서는 게 너무 좋고 그래요. 되게 행복해요. 오늘도 <laughs> 뭔가 이거 한다고 하니까 물론 이제 신점이란 걸 처음 보니까 설레는 마음도 있었지만 뭔가 일을 하는구나.
네네.
잠을 못 잤어요, 사실.
아, 진짜?
네, 네.
기운 내세요. 얼마 안 남았어, 고생도. 응,
네, 이제 이제는 진짜로 고속도로로 향하면 된다고 하니까 좀 기대도 되고 신이 나네요.
응. 조금만. 또 얘기하면 안 되지. 바꿔.
<laughs>
오늘 처음으로 신점을 봤잖아요.
네.
느낌이 어땠어요?
저는 항상 의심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응,
사람은 잘 믿지만 뭔가 제가 보이지 않는 거에 대해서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서 선생님 말씀하실 때도 속으로는 아유, 어디서 뭐 본 거 아니야?
응. 아, 그치.
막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음.
근데 제가 일부러 작가님한테도 뭔가 제가 이제 변화가 있다는 얘기를 뭐 계약이 끝나간다 이런 얘기를 아예 안 드렸어요.
네네. 아,
<laughs> 네네. 혹시나 그래서 아예 안 드리고 또 제가 뭐 어디 기사에 나가거나 한 것도 없잖아요.
응, 아, 아.
아예 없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을 때 진짜 너무 놀랬고 신기하고 일단 명함을 좀 받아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래서 막 뭐 보이냐고 막 그래 그 얘기를 하고 하구나.
네네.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디서 말씀을 해주시지?
음. 아직 그 있잖아. 운이 올라갈 시기가 아닌데 뭔 별 짓을 다 해도 안 돼. 운이 나 떨어져 있을 때는. 근데 이제 조금씩 운이 상승하고 있거든.
네네.
그때를 기약해서 로또보다는 많은 활동을 하는 그걸로.
네. 아, <laughs> 일억 천금보다는 제가 열심히 해서 얻어야 되는 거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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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결혼은 하지 말고 여기 음악에 <laughs> 집중하는 걸로.
아직은 때가 아니야. 어, 그러죠. 그렇죠.
아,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운 내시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